대나무자가 올 정도로 폭염이래요. 자, 그럼 여행을 떠나볼까? <laughs> 자, 여행을 떠나볼까? 그럼 저 여행 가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이렇게 가?
아, 태진이 형. 맞아, 맞아, 맞아.
태진이 형 결혼식.
아, 목포 도착했습니다. <laughs> 아, 어쩌다가 여기까지 오게 된 거야. <laughs> 아, 근데 일단 저 시내버스를 봐야 돼요. 그 게스트하우스를 예약했는데 제가 7시에 체크인한다고 했는데 지금 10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택시를 타도 괜찮은데 일단 시내버스를 타보고 싶어서 시내버스. 근데 뭐냐, 아, 군내버스? 군내? 아, 어쨌든 군내가 시내버스인 것 같은데? 이게 무슨 말인 거지? 산이면 방면이랑 화안 방면? 물어볼까? 목포역으로 가려면? 죄송한데 목포역 쪽으로 가고 싶은데 무슨 버스를 타야 돼요?
노선은 제가 잘 모르고요.
네.
밖에 나가 택시 타고 가셔도 뭐 5,000원, 6,000원이면 가고요.
아, 네. 피곤해. 굉장히 습하네요. 아, 지금은 어쩔 수 없다. 택시를 타겠습니다. 어쩔 수 없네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 목포역이요.
네.
저 목포에 맛있는 맛집이나 뭐 그런 좀 정보 좀 얻을 수 있을까요?
마 있죠?
아, <laughs> 네. 회도 좋고요.
어.
제가 혼자 여행을 와서 회는 솔직히 그 식당에서 안 될 것 같고.
안 되고, 혼자는 안 되지. 낙지.
낙지 비빔밥 같은 거요?
그다음에 연포탕도 있고, 천식당이라고, 역전에서 가까워요.
아, 네. 아, 예.
가서,
거기서 자주 드시나요?
우리는 비싸서 잘 못 먹게.
<laughs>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두둥, 두둥. 목포역. 뭐, 목포는 없고, 뭐, 순천이랑 구례 있고. 이런 거 일단 하나 챙겨. 네, 일단은 두 개 챙기고. 그러고 보니까 주소를 모르네요.
굉장히 좀 귀찮네요. 전라남도 이렇게 적어놓고 찾아갑니다. 굉장히 번거롭죠? 또 이런 식으로 여행을 하는 게 이번 목표이기 때문에 벌써부터 귀찮지만 <laughs> 개 귀찮아. 이 책자에 지도가 있을 것 같아. 있네, 있네. 뭐냐? <laughs> 뭐 어떻게 적었냐? 아, 일단 개야 찾는 것부터 굉장히 힘든데? 와, 근데 저기 마침 관광 안내도가 있네요. 저기 가서 제가 받은 주소는 도로면 주소라고 요즘 주소인데 지도에는 다 옛날 주소로 적혀 있어서 이걸 봐야겠다. 아, 왜 이렇게 많냐? 나는 목포 <laughs> 너무 작아. 아, 이건 아니네. 아, 깜짝아. 아, 쓰레기 좀 제발 쓰레기통에. 영산로. 내가 가는데도 영산로. 헐, 잠깐만. 59번 길이니까 이 88 절로 쭉 가는 건가? 영산로. 이렇게 다 있네. 59번 길. 여기야. 이렇게 건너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면 59번 길이 있네요. 건넙시다. 오늘 쉬는 날인가 봐. 아무리 봐도 여기가 시내 같은데 오, 굉장히 한산하네요. 하, 근데 진짜 하늘 예쁘다. 뭐야? <laughs> 진짜 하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역대급 하늘이다. 아씨, 무슨 인포메이션 맵인데 <laughs> 영원이야. 아, 일단은 you are here 여기 현 위치고, 영산로 75번 길이구나. 여기가 어딘데 그럼? 지나쳤나? 차가 지나다닌다고? 목포 스테이션에서 건너서 이렇게 왔지. 아, 더 하나 더 가라고? 아, 분수다, 분수. 분수의 계절. 여기에 초딩들이 원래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뛰어놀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분수거든요. 이거는 지금 초등학생들이었기 때문에 아직 덜 완성된 분수다. 아, 물소리 듣기 좋아. 쟤 뭐야. 파닥파닥. <laughs> 귀여워. 그래, 여기고 여기란 말이지. 카페가 있다 그랬어요. 이게 체크인을 카페로 해야 된다 그랬거든요. 이 길을 걸읍시다. 아, 재밌는데 이거? <laughs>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재밌는데요? 카페를 찾아보자. 도로묘 주소 괜찮네. 엄청 찾기 편한데요? 아, 아직까지는. 어디까지가 영산로 59번 길이지? <laughs> 어디까지 걸어야 되지? 저 조그만 거 보여요? 영산로 59번 길 21이라 적혀있고 저기에는 19-2로 적혀있으니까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야 돼요. 한국 살아있네. <laughs> 코리아 우레 살아있네. 이 핸드폰 없이 하는 여행의 지금까지 좋은 점이 뭐냐면 그 핸드폰 작은 액정을 보면서 걷지 않아도 된다는 거. 그 주변은 좀 더 둘러볼 수 있어요. 와, 근데 굉장히 습하다. 여기가 더 바닷가 근처니까 습함이 더 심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 예약해.
저도 예약해가지고 두 분 슬리퍼 신어주시고 여기인데 오늘 좀 손님들이 많으셔서 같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네네. 계신 거예요, 안에?
모르겠네요.
네. 더워. 지금 너무 정신이 없네요, 막 진짜. 어떻게 목포까지 와가지고 지금 도로명 주소로 여기까지 찾아오다니. 대견해, 대견해. 여행할 때 너무 핸드폰에 많이 의지하는 게 아닐까? 물론 핸드폰에 의지하라고 있는 거고 쓰라는 도구지만 사진 찍기, 주변 사람들과 연락하는 정도로만 여행에 써도 괜찮지 않을까? 너무 핸드폰 때문에 여행의 주변 풍경을 놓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근데 지금 너무 더우니까. 갑자기 잡은 게스트하우스 치고는 지금 굉장히 깨끗하고 마음에 들어요. 근데 에어컨은 없나? 에어컨이 꺼져 있네. 제습으로 해야 돼, 제습. 일단 너무 덥고 습한데 샤워가 지금 급하거든요. 사실 샤워를 하는 게 맞는데 배가 너무 고파요. 밖에 나가서 뭘 좀 먹고 올까요? 이 근처가 너무 시내고 번화가라서 내가 생각하는 그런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 현지 토착민들만 가는 <laughs> 토착민 그런 음식을 먹고 싶은데 너무 지금 롯데리아를 가야 되는 운명 아니야 이거? 이거 지파이 또 먹어야 되는 운명 아니야? 온몸에 땀이. 이거 너 왜 안 켜지냐? 왜 일을 하다 말아? 뭐지? 켜지는데 엄청 오래 걸리네. 아직까지도 켜지고. 아니, 너 지금 일하고 있니 설마? 야, 안 돼. 그렇게 누가 일해. 지금 사실 맘 같아서 너무 쉬고 싶거든요. <laughs> 너무 쉬고 싶어요. 그냥 씻고 바로 잠들고 싶은데 그럴까? <laughs> 내일부터 여행해도 되나? 일부러 이렇게 막 큰 바지를 입고 왔단 말이죠? 이거 통풍 잘 되라고? 근데 미친놈이 여기 바람이 안 들어가, 여기에. 바람이 안 들어오고 오히려 길고 덥수룩하게 넓어가지고 더 덥기만 해. 이거 아씨, 미스야. 선택 미스. 여기가 한옥 게스트하우스라서 사실 이 방간소음이라고 하나요? 좀 취약하다고 들었어요.
보이나요, 여러분? 8시가 다 돼가네요. 목포 근대 역사관이 있고 유달 상권이라고 노량산맥의 맨 마지막 봉우리. 샤워를 끝냈죠. 아, 바디 오일, 저희 큰언니가 바디 오일을 줬거든요. 이걸 안 발랐네. 한번 발라볼까? 아, 그냥 씻고 쉬려고 했는데 맙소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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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수맛. 제가 양치 도구를 안 갖고 온 거 있죠? What? 그래서 가그린이든 칫솔 세트든 뭐든 사러 나가야 됩니다. 큰짱. 오이 이거 괜찮은데? 산타마리아 노 번져도 안 읽히지만 오일치고 산뜻하게 발리는데요? <laughs> 산뜻하게 발리는데요? What? 설화수 수분크림이 없네. 힐링버드 제품인가? 써봤는데 좋았어요. <laughs> 와, 하루 종일 땀 흘려서 옷에서 냄새 날 줄 알았는데 향기롭잖아? 여러분, 김선선은 냄새가 안 나요. 편의점 가서 가그린도 살 겸 편의점에서 뭘 좀 먹을까 해요. 괜찮죠? 아, 뭐야, 이거 다 축축해졌어. <laughs> 머리 한번 말렸다고 이렇게 축축해지다니. 오, 아까 오는 길에 편의점 있었나? 절로 한번 가볼까? 아, 요거 색깔이 변하네요.
다 먹어가, 그치? 쑥꿀레! 쑥꿀레예요. 발음하기 좀 어렵지만 쑥꿀레였어요. 아, 부담스러운데 이걸 사야 될까? 한 개 1,000원? 치약이 없는데 치약도 따로 살까요? 귀여우니까 이걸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수증 안 주셔도 돼요. 자, 저는 아이고 뭐야, 내 카드잖아. 뭐지? <laughs> 아이, 집 가서 빨리 양치합시다. 아, 맛있는 국수 먹어서 기분이 좋탕. <laughs> 역시 맛있는 걸 먹어야 돼요.
7번 버스들이 가는 곳이요.
크림이란 말입니다.